알았어요, 알았어.
불기절, 새끼절. 나이스.
확률 게임으로 하죠.
아니,
2번 들어가서 지금 2번? 아, 내가 들어가서 확인할게.
확률 게임이
안 돼. 아, 이번은 몰라. 이게 이번 모르는데 못 날아가.
어,
저까지 못 날아가, 절대.
내가 들어가서 일단 확인해볼게.
잘가.
뭘 잘 가? 나 죽으러 가라고? 뭔 소리야.
근데, 얘 이번까지 욕심 내지 말자, 그냥.
그러면 삐오 슬프누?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쳐다보지 마라, 태양아. 그 눈빛 <laughs> 무섭다, 임마.
선 넘노. 마, 독수리.
이러면서 내 방에서 의외로 귀여워해 주신다고.
어?
내 방에서 의외로 귀여워한다고.
아, 그러니까 알겠는데, 그걸 굳이 얘기를 하지 말아줘.
마지못해. 아니, 형.
하,
형.
알겠다, 알겠다.
너 방에서 너를 귀여워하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내 방에서 나를 별로 안 좋아해.
알아.
귀여워하진 않아. 왠지는 모르겠는데 귀여워하지 않아. 이 인간들이 얼굴에 아직 콩깍지가 안 씌었어.
뭘 누구냐 나와라야. 님도 그렇게 하잖아. 뭘 누구냐 나와라야.
아, 스커스 이거.
나
사소리
뒤졌다, 이거.
안 하는데?
차차차차차 쉬 온다, 이쪽으로.
뒤집.
오, 마, 삐야.
오지 마라!
야, 저기 갔으면 나도 돼질 것 같은데.
삼별 PGS 보고 연습하냐고요? 당연한 거 묻노. 안 쓰는 흑우 없지? 삼별?
마, 300원 좀 먹어도.
삼별 안 쓰는 흑우 없지? 배율 주면 삼별 줄게. 나 삼별 남아.
자.
씨.
배율 남는 거 있어?
밥에.
아, 와가지고 씨발 메달 자랑하고 있네.
야, 몬테 초이 가봐.
야, 뭔데?
이거 봐봐. 1번.
야, 몬테초이 먹으면 이거 킬각 나온다, 이거.
1번 없지?
1번 있는지 없는지 몰라.
아, 내 뒤에서 왜 메달 자랑하노?
해야 돼.
오자마자 했다 이거. 봤다.
안명수 일로 와봐라.
야, 1번 빨리 체크해줘. 나 1번 바로 들어가게.
나 안 보여, 안 보여, 나 안 보여.
야, 차 지른다, 내 앞에, 피오야.
확인했어, 확인했어. 야, 이거 쓰겠다, 쓰겠다.
야, 태강아, 사거리 리드 끌고 준비해라.
왼쪽으로 가야 돼, 우리.
아, 걔네도 있다. 아, 미안해. 야, 야, 박는다, 얘. 우와.
앞에
살려줘, 살려, 살려줘, 살려줘. 빨리 집에 쏜다. 나 죽었어. 아, 안 죽었어, 일단.
이거 백업차 안 나왔어? 피 먹어봐.
초콜릿집?
어, 초콜릿집.
집 두 대 맞았어.
아무도 봤다, 어제.
영화 피고 빠질게.
나 차 터졌.
2층에 하나, 1층 하나.
야, 여기 없어.
내가,
꼭대기 집에 있고, 지금 1번 핑이 있고, 나 이거 집 들어가 있는다.
어, 미안하다. 어! 내가 편했어, 나 이거 안 죽는다, 일단.
야, 나 차 없어.
뭐다?
출발할게, 내가.
나 기억할게.
잠깐만 기다려봐.
안 맞는 각으로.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지마, 오지마. 일단 내 쪽으로 당장.
살릴 수 있지, 피오.
어, 피오 살릴 수 있을 거야.
나 살았어, 살았어.
바보는,
와, 나 의미상 맞았어.
야, 멀리서 간다, 멀리서. 애니 방향, 야, 여기 2번 핑?
어, 2번인가 봐, 그럼.
아니, 꼭대기, 꼭대기. 지금 2번.
피오는 고리야. 길 막아줘야 될 듯?
나 고리긴 한데, 이거 2번 쪽 막아줘야 돼, 2번 쪽. 2번 쪽 막아줘야 돼, 이거. 나이스.
안 보여. 이번에 안 보인다.
됐어, 됐어. 내 영살. 나이스. 아, 나이스.
콜리 집에 총알만 박아놓은 게 사람 안 보여.
오케이.
그리고 내 뒤에 차 소리 난.
우리 바로 빠질게, 이거? 빠뿌 발밑에 연막 깔 수 있어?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아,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양 몇 개 있어?
내 쪽은 샷각 나오는데, 나,
나 101. 다 먹었다. 가자.
간다.
가, 가, 가. 나 101이야. 이제 먹으면 100.
야, 나나 일로 오면 돼. 다른 집으로.
바보, 총알 좀 박아줘.
아이.
초콜릿 될 거야.
압박이 터졌다, 이거.
야, 앞에 집도 있다? 창고.
이러면 빼뽀 못 데리고 가는데? 일단 우리 배치도 빠졌다가 다시 갈게. 다시 와줄게, 내가.
차고 싸우는 중, 차고 싸우는 중.
아니야, 아니야. 우리 쏘는 거야.
잠깐만 있어봐.
아니네.
우리 이거 갔다가 내가 다시 올게. 약 먹고.
나 일단 살았어.
오우, 잘 쏴.
일단 뒷각 맞고 창고각밖에 없어, 나.
확인했어?
일단 천천히 해도 돼, 그냥. 여기 누워있어.
차 타고 파포 데려와야겠다.
아, 내가 갔다 올게. 너 있어.
어, 갔다 와.
나 연막도 없어. 창고만 견뎌주면.
오토바이 있거든?
오토바이 타고 올게. 어, 오토바이 타고 올게.
파포 연막 없어?
나 드링크 좀, 드링크 좀.
어, 없어, 나.
여기 오토바이 있어.
나 드링크 좀 줘. 풀도핑 좀 하게.
내 쪽까지 딱 오면은 샷 안 맞긴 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아, 돌 뒤.
1빵빵. 나 갔다 올게.
나한테 온다. 그리고 이 건물 안에 그것도 있다, 여기.
기다려, 일단. 이거 이쪽하고 이쪽 좀 찾아줘봐.
최강아, 뒷집에 저기 있었다.
어디, 집이 어디야? 4번?
꼭대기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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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대기집.
4번 몬테 무지개, 무지개.
그리고, 그거는 무지개 조용했어. 테크는 안 돼. 차 터지는 소리 방금 무지개 쪽.
야, 몬테 들어왔다, 몬테 들어왔다.
타, 타, 타.
4번 몬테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이게 원래 또 저래 치냐?
야.
야, 그냥 니네 여기 고을에 짱 박혀
창고 잡아낼게.
4배 있다, 4배.
있어라, 이거. 이번에 짱 박혀 있어라, 가서.
여기 조끼도 있다, 여기.
나 이거 조끼 좀 먹고 갈게. 조끼랑 가서 먹고 1번 짱 밖에 있을게.
차 소리, 몬테 초입.
야, 무지개 집 없는 거 아니야?
무지개 없는 것 같긴 해. 근데 시야가 제대로 안 나와, 나는. 총소리가 없었어, 근데. 길바닥에 차 터진 몬테 초입의 차방이다.
몬테 초입에 차 쑤셔 박아놨다. 정확히 1번 핑에.
가자, 빠뽀.
피우, 피우.
혼자 있을까, 그냥, 골 혼자 있을게, 그냥.
앞에 보급 있다. 꽁보급 아니냐, 이거 꽁보급?
방금 떨어진 거야.
먹을 수 있는 걸 그거? 사람이 째고.
여기 3번에 있는데? 이거 보급 먹고 와라.
어떡해?
난 그리고 4배 남는다.
3번에 있다.
사회 먹었어, 버려도 돼.
이해했어.
이거 능선 뒤에도 뭐
그리고 지금 1번에 저기 있었어. 1번 핑에. 1번 핑 저기 있었어.
야, 섰다. 야, 무지개 섰다.
안 가라.
빠질게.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씨.
안 가라.
내 3배율 버렸어, 모르고, 씨.
야야, 피오야. 아씨.
아, 왜?
일로 온나.
8배 있다나.
아, 있네, 있어, 됐다.
기절. 들자마자 바로 각성해버리기! 대가리 두 대 바로 때려.
호다닥 해주세요! 호다닥!
아, 그거 안 된다.
<laughs>
내가 연습해야 된다. 연습해야 된다.
아, 미안, 오발.
바로 두 대로
연습해야 된다고.
미안, 사과.
쌍놈의 거, 씨.
야, 몬테
죽여버리기.
왼쪽에 차
파란
쪽에 차 소리.
소리.
색깔 1층 집. 나 이거 1번만 바라본다?
야, 지금 1번 안 들어갔지?
1번? 없었을 거야.
나 땡긴다, 능선으로.
이거 시야 나오지 않나?
넌 아니야, 소리.
1번까지?
아, 초입으로 됐다. 1번이
4번으로 땡겼다.
나오긴 나온다. 나오긴 나.
아, 이제
야, 성아! 들어와 있어.
또 머리 한 대.
몇 배야?
배율.
갖고 온나, 갖고 온나.
왜? 시험 받았어?
아, 씨.
아, 자요. 몇 개 받았어?
아, 씨. 피오 킬당 100개, 기켄 킬당 100개, 50개.
기켄, 진짜?
왜 50개 단가 왜 이래?
나 지금 단가 왜 이래 갑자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내가 이제 미니라서 100개야 나는? 단가가? 태양이 지금 삐졌어. 단단히 삐졌어.
살짝 삐졌어.
몰라, 씨. 그러면.
머리 한 대 더.
아, 쉬싸고 올래. 못 참아.
치킨 씨야. 아, 우리 치킨 씨야, 치킨 씨. 일단 치킨을 먹어야 돼.
쳐다보누?
내 오토바이, 아, 살아있지?
오케이. 여기서 창고에 오토바이. 근데 이거 오토바이 한 대밖에 없어, 참고로. 차가
아니, 내 오토바이, 내 오토바이.
네 오토바이 한 대밖에 없다고.
아, 내 오토바이 한 대밖에 없다고?
그래.
씨발. 어휴, 야, 1번 들어가야 돼, 이거.
4번 쓰면 돼, 4번 쓰면 돼.
1번 들어가야 되자. 들어가야 훨씬 낫다, 이거. 1번 들어가자, 이거.
먼저 들어가봐, 오토바이 타고 그러면은.
오토바이 어디 있노?
오토바이 여기 창고 있어, 창고.
나 간다, 이거. 나 픽터 타고 간다.
같이 가. 픽도 나간대, 그거.
너, 아유, 그래도 타고 가야 돼.
피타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타고 가야 돼, 그거. 두 명. 두 대 때려놨다, 또.
야, 무지개 째봐, 둘이서.
형님 집 싸줄게.
째고 있어, 가.
째는 중이야.
난 못 탄다. 못 타고 간다.
내가 조끼랑 다 터트려놨어. 편하게 가. 지금 이거 못 쏴준다, 지금 이거는.
아니, 근데, 야,
이거 실각.
뭐야.
이거 못 가겠다. 못 간다, 우리. 저까지 못 간다. 여기 세워, 세워, 세워.
딱 서, 그냥.
비켜봐. 아, 야, 이거 조졌다. 연막 쳐봐. 야, 차 터뜨려!
머리 한 대 다 때려놨다. 머리 한 대 다 때려놨어. 연막 피고 버텨봐봐. 무지개 두 명.
우리 못 가. 오토바이 타고 가. 니네가 가. 우리가 저거 정리할 테니까.
오토바이 타고 먼저 두 명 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거 몬테 초입에서도 각 나와, 이거. 밑에
빠뽀 일로와.
3번.
돌까지 뛰어야 될 것 같아, 밑에 돌까지. 밑에 돌까지 뛸 거야. 연막 쳤어.
오케이. 나 연막 없다, 이제. 가자.
하나 더 쳐줄게. 연막 안에 있어 봐봐, 그냥. 하나 더 있거든?
이거 밖에 쏜다고?
내가 쏜 거야.
사람 있는가?
그냥 들어가도 되겠다.
없는 것 같아.
가면 몬테한테 각 안 나오지.
아, 야.
1번도 없을, 1번 없을 거고, 그 꼭대기는,
기다려, 빠뽀. 들어가봐. 나 들어가봐.
그래.
나 이거 원래 있던 창고에서 그거, 여기 봐주다 올게, 이거.
연막.
무지개 막아줄게, 내가.
무지개 한 대.
오토바이 소리.
나야. 무지개 봐주다 올게, 원래 창고에서.
이거 몬테 초입에서 쏜다.
야, 각 벌린다, 얘네. 야, 각 벌린다, 피오, 거기!
야, 똑같아, 야. 저 글로 간다, 피오야.
확인했어. 쭉 간다, 쭉 간다. 돈다, 돈다, 위로 돈다.
돈다고, 쟤들?
어, 돌아.
머리 한 대, 벌 벗겼어, 거기. 진짜.
아, 저 멀리서 다 보여줘.
몬테로 돌았다. 기절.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돈 거. 두 팀이었어.
아, 뭐야.
아, 쏘리, 쏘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앞에 차.
컷.
야, 마시멜로에 픽트 받았고.
내 뒷 능선에도 있다, 사람.
술탄 갈게.
마지막으로 픽트 확인.
잡았어, 벤츠 거.
아니, 죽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3번에 사람 있다.
무지개 집에 아직 사람이 있어, 무지개 집에.
아닌가?
오케이.
나 폭 누가 던져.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던진 거야.
잡았네. 무지개 집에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무지개집?
무지개 집 아직 남아있어, 아직 남아있어. 건너, 도로 건너에서 뛰어가던 거 있어.
남아있어.
그리고 너 태워서 그냥 저 들어가라.
잠깐만 있어봐. 나 저거 좀 보고.
왜? 나 존나 많이 잡고 왔는데 왜? 보상 달라고 올게.
아, 오케이.
보상 줄게.
일단 여기서 태어나라, 차, 여기. 야, 몬테 초입에 사람 있다 했다, 피오야.
어, 안 보여. 각 안 나. 걱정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듣고 각 배제했어.
아, 8배 쓰다가 6배 쓰려니까 못 쓰겠다, 이거, 씨.
응, 안 맞아? 어.
이거, 여기 움집에 세웠어, 1번.
확인했어. 보고 있어. 걔도. 피킹 중이나.
어!
이 해우소 각 별로야?
쓰레기야, 쓰레기.
앞집에서 생각나고 뒤에서도
나 뛰어 올라가.
올라와봐.
창고 벗겨졌고, 창고 벗겨졌고.
뭐야, 스르르 어디야?
와.
움집 1번 핑, 1번 핑. 야, 이거 1번 구슬 빠져. 나 술탄.
와, 씨. 미안하다. 나 이거 그냥 움직이고 쏜 거야.
아, 내가 터치할게, 내가 터치할게.
뚝배기야.
와, 씨. 이씨. 화난다, 갑자기. 나 102? 필요한 거 있니, 혹시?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밀어야 되는데.
어디를?
기다려봐, 기다려봐.
빠뽀 쪽 가면 돼, 우리.
움집 정리해야 돼.
머리 깠어, 머리 깠어, 움직여.
핑
102?
야, 너 계속 봐.
어디?
뿌려졌다.
핑.
너 계속 봐줘, 와봐.
확인, 확인, 확인.
야, 이거 가서 수류탄에 갈게. 1번 핑 찍어놨어, 1번 핑.
막 개새!
아, 확인했어, 엄집.
강 나와?
파판데 강 안 나와? 머리 또 깠어, 머리 또 깠어.
애매하게 나와. 나한테
머리 한 대 때렸어.
어디 사이에 있는 거지?
애매하게 나와. 어, 사이에.
사이에 폭 가봐.
좀 무리해줄게, 기다려.
야, 멀리서 존나 쏴.
야, 연막으로 들어왔다.
연막 안으로 한 명 들어왔다. 끝, 끝, 음식 끝.
끝!
끝, 끝, 끝.
끝이고 내 위에서 쏘는 거야, 얘.
위에 먹으면 돼, 위에 먹으면 돼, 그냥 능선. 먹고 나서 빠뽀티 봐줄게.
파포 이거 보는 중.
파포 이거 런던 메달 이거 메고 있으니까 좀 게임 잘 되는 것 같아.
야, 몬테 초입, 몬테 초입.
몬테초이 쏜다, 조심해.
내 쪽으로 와봐.
몬테 초입 걸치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모태소리 내 쪽 괜찮아.
우측으로 넘. 야, 똑같은 간다, 뛰어서!
야, 왼쪽, 왼쪽, 파포 왼쪽, 파포 왼쪽, 파포 왼쪽!
아, 하게, 하게.
야, 피, 아.
능선 위한테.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갔어?
걔 기절, 걔 기절.
나이스, 위에 거 기절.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천천히 해봐.
오케이.
해우수 들어왔다고? 와.
아, 이거 들어갔어.
해우소 들어갔어, 해우소 들어갔어.
2번 핑. 나 박아줄게.
피오 능선 위만 째줄래, 그럼?
능선이 한 명 기절이야.
봐줄 수 있어, 다 봐줄 수 있어, 다 봐줄 수 있어.
능선 위 째줘, 여기. A15. 아.
파포 나랑 같이 가자,
다 봐줄 수 있어, 나는.
기다려봐.
나랑 같이. 같이 가자.
아, 왼쪽으로 깎아서 가자.
똥간도 봐줄게.
이거 그냥 일로 일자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가고 있어, 나.
나 붙었다.
갈비에도 사람 있다.
파포 각 안 나온다고.
폭 깔아 갈게, 이거.
내가 입구만 잡아, 입구만 잡아.
좌측 나오는 거 봐줄게.
입구 잡아. 한 바.
폭 간다. 핑 날 수도 있다, 폭. 들어갔다. 뭐야, 죽은 것 같은데?
없는데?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뒤에 있냐? 아, 죽었네.
죽었다.
죽었네. 야, 이거 우리
야,
8배 있다, 파포.
차, 아.
이건데 우리 여기 다음 판에 여기 4번 들어가야 돼.
이거, 야, 이거 오토바이 살려야 된다.
살려있다, 살려있다, 그거.
그리고 1번 고래도 사람 있을 수 있어.
아, 4번 골 쓸 수 있어요.
1번,
4번 비었다.
1번 고래 사람 있으면 저
일단,
4번 비었다.
뒤져. 뒷각에 걸리면 뒤져.
4번으로, 야, 태우야, 나랑 4번 들어가자. 연막 바로 펴줄게. 먼저 들어가자.
연막 있어? 하나 줘봐, 하나만 줘봐, 일단.
아, 자.
나 하나만 쓸게. 됐다. 넣어라.
타. 니가 이거 깔아, 연막.
가는 거 쏘는 거 잡아줄게.
1번으로 까줘봐. 나 이거 애들 또 태워올게, 그리고. 들어간 다음에.
아, 갈비에 쏜다. 갈비 한 대.
갈비는 상관없어.
나 내려. 간다.
떼고 있어.
다음 전화 누구 탈래? 누구 탈래?
이렇게 돼요.
기절, 기절, 기절. 평대, 평대.
길게 태울게.
4번 기절.
일로 와봐라.
갈비 하나 기절. 갈비 학기 찍을 수 있을 건데.
오케이. 찍어봐, 파포. 파포 안 된다, 파포 안 된다. 못 찍어, 못 찍어. 급해, 지금. 일단 가야 돼.
알겠어, 알겠어. 천천히, 천천히.
다시 간다, 봐줘, 간다.
나 째줄게.
파포 간다.
와라이.
쪼에요. 왔어, 잉?
야, 머리 뛴다!
어디?
어디?
야,
4번, 4번, 4번 돌아서 조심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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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우리 쪽으로 뛰던 거야?
우리 쪽 넘어오고 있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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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쟤 그냥 그대로 있어.
왔다, 잉?
밖에. 지금 총알 바뀌는데 그대로 있어.
배달의 민족 왔습니다.
원적고 갈비뼈 내려와야 되고, 몬테초입 걸치고.
개구리 구이 시키신 분.
오른쪽
오른쪽 각 벌릴게요, 먼저.
피어 같이 가자, 피어 같이 가자.
오케이.
한 명 뛰고 있어.
킬 냄새가 난다, 이쪽에.
나도 느꼈어. 딱.
왔다, 내 앞으로 온다. 2번 쪽으로.
사소리. 확인.
갈집에 에미사 있다.
2번 왔다, 2번 왔다.
봐줄게, 봐줄게. 봐줄 수 있어. 위에 올라오는 거 봐줘. 근데 못 올라와. 우측이 다 해야 돼. 알았어.
내 둘 이상, 둘 이상.
알았어요, 알았어.
둘 기절, 셋 기절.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몬테
아이,
우리 태영이 엉덩이 대파?
초입에서도 쏜다.
엉덩이 대빵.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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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파요.
어이씨.
엉덩이 대빵, 엉덩이 대빵. 이번 핑에서 쐈어.
몬테 초입이랑 우리랑 그 초콜릿 끝.
오케이.
야, 연막 쳐주지 마. 나 저거 먹어야 돼.
와, 야!
야, 내려와, 내려와.
빠뽀 리바이브.
빠뽀 내려와, 빠뽀 내려와. 더 내려와.
야, 몬테 초입에서 투탭이 나왔는데, 나? 뭐지, 저 형님?
오, 빠뽀. 머리털 많네.
한 번에서 투탭 당함.
한번 찍.
한 번 해우소 왼쪽.
해우소 왼가?
피킹 긴 거 아닐까? 여우, 저 사람 잘 쏘노.
아니야.
박수 형님 좀 죽이네.
아, 해우소 확인.
와, 뭐야? 나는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데.
파밍해봐, 봐줄게.
야, 8배 있다, 8배 있다, 여기.
기분 존나
나 활비 있어.
8배 있다, 여기.
나쁘네. 왜 빤치만 10kill이냐고요? <laughs> 상관없어요, 이번 판은. 일단 피오 킬당 100개이기 때문에.
그래, 나 니도 내 미션 많이 도와줬다, 애가.
일단은 치킨시야, 치킨시야, 치킨시.
나도 많이 도와줄게, 니 미션.
야, 이거 초콜릿집 두 팀 붙은 것 같은데?
몰라, 나도. 우리 쪽으로 안 내밀어.
이거 연막 쳐져 있고 꼬라지가 앞만 봐도 두 팀이고.
아, 까비.
능선.
우리 빼고 6명.
우선을 못 쓰네.
야.
미안해.
<laughs>
미안해.
아니, 뭐 할 게 없어, 근데. 몬테가 많이 없어. 몬테가 힘이 약해. 일단 차 소리 최소 두 개였거든?
애플?
4, 6.
애플에서 봤어.
2대 4대 2대 2 아니냐, 이거?
2번 맞아?
야, 뭐야? 뭐가?
지면TV 맞은 거 맞아?
이번에 에미사 있어.
야, 우리 위에.
뭐야?
우리 위에, 우리 위에. 일로, 일로 기어와봐. 폭 들어온다.
씨발, 레시피 좀,
던진다, 폭.
아, 죽을 뻔했다. 아, 이 친구 폭 잘 던지는데, 이상하게. 봐줘야 돼, 위에. 나 피 감고 살릴게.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빠빠 봐줘, 빠빠 봐줘. 나 피어.
폭 또 들어.
올라오는 것만 봐주면 돼.
하나 더.
일로, 일로.
올라오는 것만 봐주면 돼.
하나 더.
나 안 맞아. 저 친구 좀 이상하게 폭 잘 던졌다, 방금.
야, 이거 몬테에서 여기까지
하나 더.
하나 더.
뛰어붙었다고?
더 길게.
아, 이거 아니야.
조금 피킹하려 한다, 방금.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연막 때문에 피킹 못해. 좌측만, 살짝 좌측만 봐주면 돼. 여기 수류탄 다 썼다, 애들.
센스 어떤데, 비하기 센스. 1, 2, 3.
나 수류탄 3개 있다.
내 쪽으로 한 단 뺄 수 있어? 한 자리 더 남거든, 내 자리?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빠뽀 계속 거기 버티다가 들어와야겠네.
포 아껴야겠다, 그냥. 나 여기 버틴다, 그냥. 나 여기 하이드 할 거야. 벤츠 더 빼, 그냥.
야, 보급 떨어지네.
너 하이드 한다. 빼라.
내 자리 한 자리 더 남아.
차 소리.
빠뽀 와도 되겠다.
예.
거기 가.
야, 근데,
위에 봐줘, 위에 봐줘.
대기결.
위에 못 내밀어, 쟤들.
빠뽀 이거 왼쪽 가면 갈집에 딱 나와.
보급으로 간다.
아, 샷각 나왔.
내 자리 다시 나와. 한 자리 더 나와.
수류탄 아낀다, 나. 나
나
나 태워 쪽
드링크 이제 1빵빵,
술탄.
붙일게.
1빵빵. 보내줘, 보내줘.
지른다, 지른다. 안 태우고 갔다, 그냥.
야, 째줘봐. 능선 째줘봐. 쟤 M4 쏘는 잡아봐.
기절. 기절. 얘 이름 뭐였어? 닉네임 뭐였어, 이거?
이거 갈집 쪽, 갈집 쪽에 아.
맞아, 쟤 맞아. 그러니까 몬테 초입 맞고 얘는 몰라.
몬테 초입의 기절.
얘는 몰라.
몬테 초입이고 2번이 아까 거기 스나였어. 기켄 죽인.
나 5탄 좀.
씨발, 뛰어간다. 오른쪽 와봐, 오른쪽 와봐, 그냥.
저 이빵빵. 회복템이 없다.
연막 하나 줄까?
일로 와봐.
기다려봐.
끝.
끝났다.
그렇긴 해.
4대4인가?
아야, 그런 것 같기도 한데.
4대4 아니야. 4대4 아니야. 근데 이거 절대 4대4 할 수가 없어. 이거 집에 두 팀일 건데.
위치 확인했다, 한 명.
뛰어나 핑 좀.
여기 딱 파란 핑.
뭐 어떤 거 뭐 달라고?
이빵빵, 이빵빵.
저게 파란 핑이 다른 팀일 수도 있어. 아니면 4대4야 이거.
그랬어.
아 근데 얘네 죽는 킬 로그를 못 봤는데.
말이 안 되는 게 근데 갈집에서 사람이 안 쏘는데 그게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아니 이게 아까 연막이 쳐져 있어서 3번 핑에 연막이
파란 핑 한 명.
어, 봤어, 봤어.
쳐질 필요가 없거든. 야 갑바 남는 거 갑바 한 팀도 안 맞냐 왜?
연막 그 걔네 내려오다가 다 죽. 아.
위에 능선에 내려오다가.
갈집 좀 봐줘봐.
아 그럼 4대4야.
나 이거 붙는다 앞에. 갈집 봐줘야 돼.
좋아.
그럼 4대4야.
4번이 엔딩.
갈집 봐줘. 나 도로가 엎드린다. 갈집 봐줘야 된다, 2층.
때려.
갈지 벤츠가 찍.
됐어.
한 명, 빼꼼을 한 명밖에 안 하냐?
됐어, 됐어, 됐어.
쟤밖에.
나 일단 in circle 했어. 갈집만 잠기면 이제 나 프리하게 뛰어다닐 수 있다.
근데 스르르 우리 팀 쏘는 거지. 스르르 우리
아니,
얘들아,
아니야, 3번이야.
팀 쏘는 거.
17게이밍을 생각하면서 딜을 한 번씩 보도록.
3번이야, 스르르.
스르르 우리 팀 쏘는 거 맞지? 그니까.
맞아.
나 쏘는 거야.
빠뽀, 오른쪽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연막 있어.
아, 그래? 내려가. 나 이거 2번 핑한테만 안 맞으면은 괜찮아. 2번 핑 잠기면은 프리해지.
어차피 갈집 벗겨지고 1번 핑에 다 들어가 있을 거야. 1번 핑 직구조 돌아놓을게. 창문 하나밖에 없다 저거. 정확하게 1번 창문만 째면 되겠다 이따가.
아, 3배 연습했어야 되는데.
이거 일자각으로 붙을 수도 있겠다 이거. 태강아 이거 보이지? 여기서 창문이 일자로 보이거든?
응.
이따가 붙여도 되겠다 연막 치고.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야 성광 가지는데?
싸운다 쟤네.
다른 팀 아니야?
싸운다 쟤네.
이거 앞만 봐도 다른 팀이거든?
맞아. 딴 팀이야.
근데 갈집 2층에서 안 내미는 거 같다. 아, 다른 팀이네.
봐봐 다른 팀이잖아. 연막 칠게 연막 칠게. 서로 기절이야.
1대1 1대1. 봐주고 있어. 붙일 거면 붙여봐.
야, 왼쪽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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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핑! 뒤.
때려놨어 때려놨어. 가.
3번 핑, 라스트 3번 핑 뒤, 라스트 3번 핑 뒤.
걔 죽었어. 걔 죽였어. 가봐. 째줄게. 오른쪽 각 째줄게. 가봐.
야, 내가 킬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킬해야 되는데, 이거 알가?
아 그러네.
째고 있어.
킬해줄게, 이거.
아, 치킨이 우선이지. 일단 해봐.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빼오!
나이스.
와! 800개다, 개시야.
8킬!
태경이 몇 킬 했노?
나 5kill 5kill.
5킬! 스파츠!
1050개, 1050개, 1050개 했네.
벤츠!